계획적으로 메인부 금액까지 알려줬잖아. 이렇게 때리라고 했잖아. 음. 오늘 온오바가 와 진짜 예상했던 대로 전경기 골킬. 케이티를 낀 갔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그죠? 항공극장 아니었으면 이거 항공극장 아니었으면 이거 큰일 날 뻔. 음, 큰일 날 뻔. 그죠? 그만큼 지금 이 우리가 흐름이 좋아, 여러분들아. 음, 흐름이 좋아. 오늘 하나 쓰면 무슨 씨발 쓱승 에이씨. 음, 남배 오버, 여배 언더, 남농, 삼성 경기 오버. 요다가 케이티 경기 오버까지 낀 갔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그죠? 자, 아무튼 간에 가보입시다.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숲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기 살짝 스포츠부터 시작해 볼까요? 일단 우리가 오늘 강승부 나는 무조건 한화가 오늘 잡아야 되는 게임이라고 봤는데 확실히 엘지가 강팀이네. 그자? 확실히 강팀인 거 알겠고, 이제 그 다음에 강승부 부러진 거 좀 아쉬운데 시원하게 싹싹 먹었으면 좋잖아. 근데 어차피 우리가 이거 이야기를 했잖아. 오늘 이 플랜이 메인부가 배당이 다섯 배가 넘어가니까 음, 금액까지 알려주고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아. 이거 들어오면 조금 수익 나는 구조로 베팅해야 된다. 맞나 아니가 또 또 찡찡이 또 시작되나? 금액까지 알려주고 조합까지 알려줬는데 이거 찡찡거리면 이제 인간 아니다. 맞잖아, 여러분들아. 금액까지 알려줬잖아. 조합까지 알려줬잖아. 어? 아, 싹싹 김치 했으면 더 좋았을 뻔 했는데 이거는 이제 찡찡거리지 말라 이 말이야. 맞아 안 맞아? 어? 찡찡 어 찡찡이 없어? 어. <laughs> 그리고 중계방송도 했다, 여러분들아. 어? 했다. <laughs> 중간에 이제 사대떡 되는 순간 포기했다마는. 그래서 일단은 흐름을 어 흐름을 많이 가져왔어. 많이 가져왔고, 그러면 내일 느바 플랜은 뭐냐? 이게 또 중요하잖아. 내일 느바, 내일 느바 지금 먹거리가 풍성하거든요, 여러분들아. 음. 내일 느바 풍성하거든. 그래서 주가 별 팔 점 오잖아. 그러면 여기를 어떤 느낌으로 이제 때려줘야 되냐면 한 요런 느낌으로 이제 좀 가져야 돼. 요, 요런 느낌. 그 다음에 메인부를 이렇게 가자. 이게 투주력, 투주력 느낌이지만 약간 투주력 느낌이 아닌 그런 느낌. 그래서 이게 별 여덟 개이기 때문에 요거를 한 이제 한 요 정도 느낌, 요런 느낌. 그래서 주가 들어오든 메인부가 들어오든 어떻게든 수익이 나는 구조가 날 거고, 그 다음에 세컨을 요렇게 가자. 세컨을 내, 오늘 내일은 내 조합으로 가자. 이런 느낌으로다가. 어, 이, 이, 이 별 다섯 개는 한 요런 느낌으로다가. 어, 됐나? 이해했나 여러분들아? 가면 돼? 이해했나요 여러분들아? 대답 좀 빨리빨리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어, 방장 여러분들아 또 데이트 가야 되거든. <laughs> 아, 미안하다. <laughs> 빨리 좀 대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장 또 지금 데이트 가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몸이 하나야 지금. 방송도 중요하고 데이트도 중요한 거 아니야. 음. <laughs> 어, 오케이, 미안하다. 어, 데이트 가야 되거든. 음, 음, 중요하다. <clears throat> 자, 집중해서 들어가 봅시다. 브룩하고 세난데스. 봐봐봐 여러분들아. 지금 브룩은 어차피 시즌이 이 멤버 구성으로 봤을 때 지난 경기 우리가 클블하고 붙었을 때 이거는 홈이다 보니까 이 십이 점 오라는 이 기준점은 확실히 끝까지 비벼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뭐 클블이 경기를 이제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wire to wire로다가 one side하게 이긴 건 사실이야. 근데 우리 토토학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십이 점 오 퍼센트를 한 거는 클블이고, 그 다음에 세나는 뉴욕 경기에서 정확하게 예상했죠. 왜? 뉴욕도 지금 멤버 구성이 괜찮기 때문에 쉽게 뭐 이길 수 있는 그런 경기는 아니다. 근데 언더 예상했는데 연장해서 오버나서 이건 뭐 아쉬운 거고. 그러면 내일 경기를 봤을 때 지금 세난이 빠진 멤버들은 분명하게 있어. 팍스, 그 다음에 보스턴 이 꺽다리 코넷하고 올리니가 소환 빠진 멤버들은 있어. 근데 지금 내일 이 멤버 구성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완전 브루클린이 세란 지금 이 분위기에 십일 점 오, 세란 마인으로 갈게요. 세란 마인으로. 그 다음에 보스턴하고 디트데스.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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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내일 좀 맛있겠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러냐면 디트가 음 이제 완정에서 휴스턴을 만나가지고 결국 이 꺽다리들이 경기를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디트 이제 디트는 공이 잘 돌아가면서 골고루 또 삼 점이 터지면서 경기를 잡아버렸잖아. 그죠? 또한 이 보스턴은 올 시즌 이미 이제 이 멤버 구성 자체가 잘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 브라운이 사십 점 오십 점 폭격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내일 지금 지티디에 걸린 입장이지. 그러면 이건 어차피 디트 갈 거였는데 지금 뭐야, 만약에 자고 일어났는데 브라운이 안 나온다. 이건 뭐 학살 게임 no지. 디트 승과 디트 마인 승과 그 다음에 뭐 언더로 가자. 기준점 보고. 그 다음에 이 경기 좀 재밌겠네. 밀워키하고 클블데스. 이 양쪽에 있어가지고 봐봐봐. 이 클블이라는 팀은 뭐 올 시즌 지금 현재 뭐 갈랜드하고 스트렉스가 빠져 있지만 지금 이 멤버 구성은 그래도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구성이고, 그 다음에 밀워키는 지금 올 시즌 초반에 어떤 부분들이 좋아 보이냐면 지금 밀워키가 기존의 이 멤버들 플러스 그 다음에 뭐 이 밀워키에 새롭게 가세한 뭐 터너의 맹활약 이런 거 말고 이 지금 앤서니, 쉽게 말해서 올랜도산 이 앤서니가 좀 좋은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전체적으로 이 가드진들이 지금 초반에 잘해주고 있거든. 음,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내일 효과가 발생할 수 있냐면, 이 밀워키라는 팀이 이 클블하고의 상성이 안 좋아. 음. 그러다 보니까 와, 씨, 야, 야, 그래도 밀워키인데 이 배당이 이거 일 점 이가 맞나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는데, 또 내일 경기는 또 클블의 홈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이 감안을 할 수 있는 기, 어, 기준점이라고 생각해. 근데 다시 한번 원점 돌아왔을 때 이거 양쪽의 상성에 있어가지고 음, 골이 많이 안 들어가는 경기들도 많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기준점도 워낙 높고, 그 다음에 육 점 오 풀도 나쁘지 않고. 근데 나는 이거 어, 밀워키 풀을 보면서 언더를 같이 보는데 더 좋아 보이는 거는 언더다. 언더. 음. 그 다음에 자, 뉴욕하고 마이애미. 자, 뉴욕 음. 씨다씨 그자? 어. 감독이 바뀌면서 어, 주전 뺑뺑이 플러스가 아닌 올 시즌 초반이지만 뉴욕은 벤치 구간의 자원들의 활약이 계속되고 있는 입장. 그자? 음, 벤치 구간 활약들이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야, 마이애미 연이틀 야투율 폭발 이거 맞나? 어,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이 마이애미하고 지금 연 이틀 지금 이 물론 멤버 구성이 달라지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 마이애미가 무슨 교사라 이 마이애미가 지금 연 이틀 지금 난리가 났는데, 기존 멤버 플러스에다가 파엘 효과에다가 그 다음에 뭐 이 벤치 구간에 있어가지고 이 요비치 있지 여러분들아. 어, 세르비아 국대 요비치. 와, 이거 또 성장한 게 또 눈에 보이, 보여지네 이게 또. 그죠? 그러면 지금 이 마이애미의 이 야투율 폭발이 내일도 이어질 것이냐, 아니면 뭐 원래 우리가 알고 또 돌아왔던 이 마이애미도, 근데 이거 지금 두 경기를 가지고 올 시즌 마이애미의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 기준점이면 내일 또 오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이거 오바로 갑시다. 오바로. 그 다음에 자, 사람 샬럿과 와싱턴. 자, 와싱턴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맥컬럼, 미들턴 중심 잡아줄 수 있는 이 노장들, 그 다음에 뭐 커닝턴하고 조지하고 샤르. 근데 직전 경기는 이 년차 조지가 어 확실하게 득점을 또 해줬제. 반대로 사람 샬럿은 뭐야? 언제 항상 템포가 빠르고 지금 샬럿 그 다음에 또 뭐 브리지스 요 자원들이 밀러 이 빅쓰리들이 해주고 있는 입장들이잖아. 그러면 이거 어차피 샬럿이 템포가 빨라.
그 다음에 이 워싱턴도 템포를 늦출 상황은 없다. 근데 이런 바보들의 대결에 있어가지고 템포는 빠른데 야투가 안 들어가지고 언더가 날 것이냐, 아니면 이 기준점 때문에 더 달려가지고 오버가 날 것이냐. 오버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오버로. 그 다음에 자, 인디하고 미네데스. 자, 어제 아래 미네 같은 경우에는 돈치치와 앤트맨 싸움에서 치치한테 무너졌제. 그리고 지금 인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심각하다. 음. 뭐가 심각하냐면 일반 일, 일반 일, 어, 뭐야 일반적으로 할리버튼이 시즌 아웃이야. 그 다음에 백업 네마드가 지금 아웃이야. 그 다음에 백백백백백백백 가드인 누구 맥코널도 아웃이야. 그 다음에 어제 아래 메서린도 지금 부상을 당했어. 그러면 지금 이거 이 인디가 시즌 초반이지만 부상자가 너무 많은데 이거 어이? 너무 많은데 이게 지금 어? 그러면 내일 이 경기에 있어가지고 물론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 음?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 뜬금 이제 루키 올라와가지고 경기력 올라오는 경우 있어. 근데 내일은 또 back-to-back 완정이네 여러분들아. Back-to-back 완정에다가요. 어이? Back-to-back 완정에다가요. 그 다음에 야! <laughs> 잘 봐라. 느바에서 제일 싫어하는 사 일 동안 세 경기 하는 일정에다가 back-to-back 원정에다가 지금 가드진들 부상, 부상으로 초토화됐다가 어제 아래 위로 올라가게 되면 오크라고 연장까지 갔다가 야 이씨 에이! 이거 기준점을 몇 점을 주더라도 마행 가야 돼. 오케이? 어, 기준점을 몇 점을 줘도 마행 가면 돼 이거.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아? 이거 십일 점 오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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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미네 마행 갑시다. 그 다음에 자, 토론토하고 달라스 데스. 음. 자, 토론토 멤버 C C 항상 계속 이야기하지. 이 주전들의 다섯 명의 멤버 구성을 보게 되면 그 어떠한 팀들을 만나더라도 이 토론토는 주전 싸움에서 밀릴 수 있는 구조의 팀이 아니야. 음, 올 시즌 여러분들아. 그리고 벤치 구간을 봤더라도 지난 경기는 이제 막판 클러치 타임이 좀 아쉬워 버렸잖아. 그쵸? 그리고 지금 댈러스는 지금 심각한 게 어제 아래도 내가 이야기했잖아. 와싱턴이라고 붙지만서도 야, 지금 댈러스의 멤버 구성을 봤을 때 아무리 완전 와싱턴이지만 일 점 영이가 맞냐고. 일 점 영이가. 야, 소백 결국 홈에서 두 번은 안 지네. 그죠? 음. 일 점 영이가 맞냐고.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워싱턴 풀을 갔던 거고 아예 이겨버렸고. 그러면 지금 이 댈러스가 뭐가 문제냐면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원래 어빙이 있었다면 지금 플래그가 삼 번 내지 사 번 포지션, 아, 삼 번 포지션을 봐야 되는데 지금 팀 사정상 어쩔 수 없이 플렉 플렉 어, 이 깨구리가 일 번을 보다 보니까 공이 잘 안 돌아가요. 지금 이 공이. 그렇다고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이 러셀을 일 번으로 끌어올려 올려가지고 농구를 시키자니 그것도 짜증나기도 하고, 그쵸? 어. 그러면 내일 이 경기에서 지금 현 멤버 구성을 봤을 때 주전이 뛰었을 때든 벤치가 뛰었을 때든 토론토가 밀릴 게 전혀 없다 이 말이야. 오케이, 말해. 토론토 갈게요. 그 다음에 자, 클리퍼스 보틀, 클리퍼스 어, 씨다시 어, 첫날에 그 대참사는 두 번 연속은 없다. 그리고 포틀은 계속 이야기하지만 작년에도 멤버 구성이 고춧가루 뿌릴 수 있는 멤버인데 올 시즌은 이 멤버 구성이 작년보다 더 좋아 지금. 그자? 음, 그러면서 여기는 에이스 아브디아, 그 다음에 성장 이미 해버린 누구? 카마라데스, 그 다음에 주루, 공수에서 명장 주루, 그 다음에 샤프, 클리너 전부 다 에너지 레벨이 좋고, 그 다음에 벤치 구간에서는 또 뭐가 있어? 그랜트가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 그 다음에 머레이도 이미 검증이 끝난 자원들이야. 그리고 벤치 구간에 타이블 같은 경우는 또 수비가 좋고, 그러니까 이 포틀이 주전이 뛰었을 때든 벤치가 뛰었을 때든 사이먼스 개판 치고 그렇게 골 이기고 이런 것보다는 완전히 팀이 안정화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와? 천적이었던 골스까지 때려잡네 이거. 어, 그러면 내일 이 경기에서 이 포틀의 경기력들이 계속 나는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 그래서 이거 포틀 프렌가 오버 같이 보자. 됐나? 음. 그 마지막으로 어, 레이커스 경기 가기 전에 중간 광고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아, 우리, 음. 자, 우리 유튜브 형들, 어, 기본적으로 이 겨울 시즌이 들어왔잖아요. 느바, 그자? 어, 함께 하실 분들은 이 연-, 연패가 없어. 이제 꾸준히 잘 될 거야. 어, 잘 될 거야. 그래서 요렇게 좀 빠졌던 분들은, 어, 다시 좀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좀 많이 빠졌더라. <coughs> 응? 어, 아니, 브이아이피, 어, 회원들, 어, 어, 좀 빠졌더라. <laughs> 팔월, 구월, 시월 석 달 좋았는데 시월 달 한, 어, 중간에 조금 이제 연패 타다 보니까, 어, 그 속상한 마음 아시, 아는데, 어, 다시 좀 돌아오세요. <laughs> 아니, 맞잖아, 여러분들. 아니야. 음, 브이아이피 꾸준히 가입하시고, 어, 좀 더 타이트하게 배팅하고 싶다. 아, 브이아이피 또 가입하시면 되고. 이 마지막 지, 그 레이커스하고, 음, 이 레이커스하고 이 경기 있잖아. 이거는 지금 배팅할 수가 없고, 어, 아침에 라인업 보고 단폴 되니까, 어, 오늘의 고무로다가 하나 더 먹자. 어, 됐나 여러분들아?
어. 질문 없어? 질문하세요 여러분들아. 느바 질문. 상콩의 행복 축구 한번 가볼까? 음. 오랜만에 가볼까? 어, 해축 삼콩의 행복. 어. 아니 수, 숨은 꿀은 미네가 아니고 대놓고 꿀이지. 어떻게 숨은 꿀이고 미네가 대놓고 꿀이지. 대놓고 대놓고 대놓고. 음. 말 못하면 이거 말이 안 돼. 이 모든 정황상. 음. 숨은 꿀이 아니고 그건 대놓고 대놓고 꿀이지. 대놓고 꿀. 꿀단지 아니야 꿀단지. 자, 어, 빨리 부러질 거 빨리 부러진 게 낫거든. 토리노 경기 언더. 그 다음에 음, 마요르카 경기 무. 음, 아스날 있네. 아스날 승. 방당 아스날 축구를 좋아해 예전부터. 어, 음, 로마 승. 어, 레버쿠젠 경기 있네. 음. 내 사랑. 어, 레버쿠젠 경기 오버. 요래 때리면 한 사십 배는 노겠네. 음, 음. 됐나? 아, 엘 클라시코 있어? 엘 클라시코. 야만. 야만. 레알 마드리드. 야만 삼 점 오. 음. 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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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만. 야만이냐? 아니면 비니시어스냐, 음바페냐, 벨링엄이냐. 야, 벨링엄도 잘하긴 하던데. 그자. 어? <laughs> 진짜 축구, 어. <laughs> 아니, 대충 알아들으면 되지. 야만, 야만 있잖아, 야만. 어, 야만. 어, 야만 있대. 어. 아, 이거 여러분들 놔둬, 그냥 놔둬놓자. 아, 어차피 여러분들 이거, 아, 이거, 이거 적어줘도 안 갈 거잖아. 안 갈 거면서 맨날 왜 물어보는 거고. 어. 아니, 어차피, 어? 안 찍을 거잖아. 여러분들도 안 찍고, 나도 안 찍을 거야, 여러분들아. 어, 찍고 싶을 때 찍는다고 하는데, 나도 안 찍을 거야. <laughs> 그거 왜 물어보는 거야, 맨날. <laughs> 자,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아, 그 두 경기가 있지. 음. 내일 과연 여러분들아, 엘지데이인가? 음, 내일 엘지데이인가? 그자? 내일 엘지데이인가? 어. 그래서 내일, 어, 하나, 근데 창규가 나오네, 내일.
야, 치리노스 혹시 부상이야? 응? 왜 창규가 나와? 그런 소식 몰라? 왜 안 나와? 치리노스? 부상이야? 아니 컨디션 저한가? 창규가 나오네 이거. 응? 아, 아, 그런, 그런 그렇지. 와, 씨. 오늘 만약에 아, 다음, 음, 다음은, 다음은 못 참지. 음, 다음은 못 참지. 자, 요렇게 한 주 마무리하고, 어, 내일, 아, 다음 주 계속, 어, 몰입해서 갑시다. 음, 내일 오후에 올게, 여러분들아. 오케이, 바리 좋은 밤 보내시고, 해축 또 좋은 결과 있으시고, 내일 느바 당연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어, 갑시다. 어?